슉. 파란색. 나가서 긴 여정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예쁜 거야? 아니면 뭐예요, 여기가? 콘서트 보러 왔나봐. 뭐야. 안녕. <laughs> Little Island 앞에서 사진 찍는 사람들 너무 귀엽다. 너무 좋았어요. Chelsea Market에 도착을 했어요. 어디로 들어가면 되지? 어머, 엄청 크네? 어머, 삼성 써있는데 이렇게 반가울 수가. 약간 토론토에서 세인트 로렌스 마켓의 2배 정도는 돼 보이는 곳이에요. 바닥이 울퉁불퉁해요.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모양이 아니라 페인트 벗겨진 건가? 엄청 많네요. 애기들 막. magnet이라고 이게? 이거 사야겠다. 어머나. 저 postcard 엄청 요즘에 모으고 있는데 얘네들은 자석이래요. 자석, 사진, 좋아. 다 사고 싶네. 지금 저 약간 눈이 돌아갔거든요? 책샵에 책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좀 아기자기한 게 많아서 일단 시간이 없는 관계로 대충 대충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저기는 들어보고 싶잖아. 향이 엄청 달콤한 향이 나. 왜 이렇게 달콤한 향이 나나 했는데 여기 초콜릿을 파는 집이었어요. 여기는 왜 이렇게 줄이 서 있지? 유명한 데인가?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거였어. 시계. 귀여워. 와. 드레스업한 사람이 엄청 많다. 저번에 찾아봤던 피자집도 있네요. 피자를 먹을 것인가? 또 빵을 먹을 것인가? 여기 빵집은 내가 올려둔 빵집이었는데? 아, 다 옆에 있구나. 이렇게. Amy's Bread. 우와, 이 사람 진짜 커. 오이씨, 진짜 커. 여기가 피자집인데, 피자 맛있겠는데? 내가 그냥 빵을 마다하고 피자를 생각하다니. 맛있겠는데? 작은 거 하나 사서 먹어야겠어요. 갑자기 식욕이 돋는데? 이거 앉아야지. 잘 먹겠습니다. 손이 안 깨끗한데 여기에 손 소독제가 주변에 비치되어 있는 곳이 딱 한 곳 있는데 고장났어요. 그래서 휴지로 잘 감싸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진짜 맛있다. 여기에 땅콩이 들어가 있거든요. 땅콩 들어간 피자는 처음이야. 매워. 매워요. 치즈랑 먹어야 되나 얘랑? 근데 치즈가 고소한 게 아니라 짜요. 전체적으로 짜요. 근데 빵이 아무 맛이 안 나가지고 꼭 같이 먹어야 돼. Chelsea Market이 원래 이 크래커 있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리츠라고 들었는데 아닐 수도 있는데요. 거기에 파운데이션이라고 들었어요. 비스켓 company의 파운데이션이라고 들었거든요. 여기 아까 지나온 그곳인 것 같다. Hi, I'm good. How are you? 여기서는 뭐 딱히 살 거는 없을 것 같고 잘 둘러봤습니다. 이렇게 써있었어. 지나갔는데 몰랐어요. Amy's Bread 들어가서 보고 싶은데 어차피 안 사 먹을 것 같아서 일단 지하실도 있는 것 같아서 거기 내려가 보려고요. 그래도 엄청 신기해요. 우와, 첼시 로커. 내려가는 곳이 있나 봐요. 우와, 여기 못 보고 갈 뻔했네. 스티커다. 뭐야, 밑에도 뭐가 많네. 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Asian food 중국말 써있는데 한국말은 없나? 고추장이 보이니까 들어가야 되겠는데? 젤리들, 먹고 싶은데? 혹시 아몬드는 있어. 일단 요즘에 어딜 가나 있는 거는 새우깡, 불닭, 그 다음에 아몬드. 어머, toffee nut 라떼 아몬드? 진짜 비싸다. 10불 50. 미국에서 10불 50이면은 진짜 비싼 거예요. 와, 젤리. 아니야, 얘네들은 캘거리에도 있으니까. 아, 버블티 마실까? 아니야, 배부르잖아. 끝이에요. 이제 시간에 맞춰서 숙소 쪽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어머, 고기 봐. 고기 대박. 이거 뭐예요? 소세지들이랑 이런 거 지나면 얘네들도 엄청나잖아요? 이거 미쳤죠, 진짜. 이게 뭐람? 뭐야. 징그러워.
심지어 할로윈이라고 손까지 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어이씨. 영상에는 안 찍힌 것 같은데 손 있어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이, 놀래라. 아무튼 저는 이렇게 Chelsea Market에 온 거고요. 이제 집으로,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souvenir 너무 사고 싶은. 하나 사러 갈까? 하나 사갈까? 내가 그 정도는 살 수 있잖아. 다시 들어가. 여기가 아까 지났던 데 맞죠? 아닌가? 어머쪼록. 아까 왜 postcard인데 자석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사고 싶어요. 나 이거 맞게 가는 거야? 이거 아닌... 여기 맞아, 여기 맞아. 하지만 다 뒷문인 관계로 앞문을 찾아야 하는데? 여기가 아닌데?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 맞죠? 아닌가? 아, 오케이. 이렇게 앉아있는 곳이 한 곳만 있는 게 아니라 헷갈린 거였어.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아졌어. 이제 나갈게요. 빨리 그거 하나만 사고 나가야겠어. 아, 이거 갬성 뿜뿜이잖아. 진짜 실제로 편지 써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좋은데? 이건 나중에 사야겠다. 오늘은 못 사고. 무슨 일이지? 짠! Junior's Bakery 갔다 왔어요. 가는 과정은 못 찍었어요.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맛있어요. 맛있는데 라즈베리 맛은 안 나고 향만 나서 신기하네. 라즈베리 치즈케이크인데 아직 라즈베리 있는 쪽을 안 먹어서 그런지 향만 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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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어요. 이거 이름이 라즈베리 swirl 치즈케이크인데 많이 짜지도 않고 새콤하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어요. 오늘 거의 안 쉬고 4시간 정도를 걸었더니 지금 다리가 너무너무 아파요. 발에서 피날 것 같아요. 디저트 사러 가면서 약간 출출해졌었는데 너무 많이 걷다 보니까 약간 안 먹고 싶어졌어요. 좀 쉬었다가 저녁에는 엄청 기다렸던 걸 하러 가보려고요. 제가 이따가 가려는 곳 거리를 이 치즈케이크를 사면서 지났는데 진짜 빨리 가고 싶어요. 빨리 빨리 4시간 지나갔으면 좋겠어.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체력 보충을 해야 합니다. 이제 쉬고 이따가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
밥 먹으러 가기 참 힘드네.
진심이 나와버렸네. Very religious about it.